할렐루야, 우리 산마루무지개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사회 속에서 살아가면서 우리 오늘 제목은 바이러스의 공격에 대해서 전하고자 합니다. 바이러스 공격 굉장히 무섭잖아요. 알러지에도 우리가 눈 알러지 바이러스, 정말 바이러스 종류가 많이 있지만 영적인 바이러스는 여러분이 생각을 안 해봤을 거예요. 영적인 바이러스. 지금 영적인, 우리 육신으로는 손을 깨끗하게 안 씻으면 우리가 세균이 달라붙는 걸 느끼거든요. 세균이 달라붙고 바이러스가 있다 이런 걸 하잖아요. 코로나 걸려봐서 알잖아요. 바이러스, 기침, 독감 바이러스, 코로나 바이러스, 결핵 바이러스. 하여튼간에 이 바이러스가 장난 아니게 이글이글 하거든요. 우리 인간 몸에 침투하려고. 근데 우리 몸에 침투하게 되면 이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서 병을 일으키잖아요. 이 바이러스를 통해서 결핵을 병도 일으키고, 알러지, 이거 하여튼 바이러스의 비염 이런 게 다 바이러스잖아요. 근데 이런 바이러스의 공격을 육적으로도 받지만 영적인 바이러스가 있다는 걸 여러분 인지하셔야 돼요. 영적인 바이러스는 영으로 우리를 공격하는 바이러스가 마귀잖아요. 마귀가 우리를 공격하는 이 바이러스가 한 가지 종류가 아니라는 걸 알아야 돼요. 우리 바이러스가 육적으로 공격하는 이 바이러스 자체도 한 가지가 아니고 엄청난 이름이 있잖아요. 바이러스의 이름이 있잖아요. 근데 영적인 바이러스가 지금 이글이글 한다는 것을 느껴야 돼요. 영적인 바이러스가. 그래서 우리는 바이러스 공격을 차단할 수 있는 능력은 뭐냐? 육적인 바이러스 공격을 차단할 수 있는 거는 면역력. 면역력이잖아요. 건강을 유지하고 면역력이 강하면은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들어온다 할지라도 능히 건강한 바이러스가 내보낼 수 있어요. 내 몸에서 건강한 바이러스가 우리의 전염병을 일으키는 그 공격적인 바이러스를 내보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바이러스의 공격을 안 받고 육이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어요. 근데 영적인 바이러스도 사탄의 공격이 바이러스가 우리에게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영에서 이거를 내보내야 되는데 어떻게 내보낼 수 있을까? 영이 건강해야 내보낼 수 있어요. 영이 건강하다는 거는 찬양하고 기도하고 긍정적이고 의롭고 하나님의 뜻대로 정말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자, 영이 강한 자, 그거 영적인 면역력이 강한 자, 고난이 많았고 슬픔이 많고 아픔도 많고 괴로움도 많았지만 면역력이 강하다고 표현해 주는 거는 영권을 말하는 거예요. 영권을.
지금 상담 전화 들어오거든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은혜가 임하시길 바랍니다. 영적인 공격, 바이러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충만하게 은혜 가운데서 여러분들 바이러스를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육적인 바이러스는 감기, 독감, 코로나, 알러지, 또 이거 뭐 알러지 기침, 뭐 하여튼 천식, 뭐 하여튼 엄청난 바이러스가 많은데, 영적인 바이러스는 정말 감정 조절 안 되게 하고 신경 날카롭게 하고 불안하게 하고 초조하게 하고 두렵게 하고 생각 복잡하게 하고 막 정말 여러분들의 정신을 미치게 하고 막 별의별 이 영적인 바이러스가 사단의 공격이라는 것을 여러분 인지하셔서 행복하고 은혜롭게 살아갈 수 있는 강한 영이 강한 바이러스를 차단할 수 있는 성령의 충만한 뜨거움이 여러분들에게 임해야 돼요. 성령의 충만한 뜨거움이 임하지 않으면 공격을 막아낼 수가 없습니다. 영적인 사단의 바이러스를 막아낼 수가 없어요. 여러분, 지금은 공격 시대고 바이러스 시대라는 걸 여러분 인지하셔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지금 목사님 상담 전화 계속 울려대가지고 이게 낮에 이렇게 녹음을 하게 되면 이렇게 방해를 받아요. 그래서 방해를 받다 보니까 거의 그래도 밤중에 한밤중에 한 12시 넘어서 하면 참 집중력도 좋고 그랬는데 또 하다 보면 또 피곤하고 또 낮에도 하게 되고 밤에도 하게 되고 녹음을 그렇게 하게 되는데 여러분 양해하시기를 바랍니다. 목사님 기도하고 퇴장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바이러스 공격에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들이 벗어나고 이겨나고 해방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성령님이 함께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